자, 세 번째 연속주조 조업입니다. 조업, 자, 조업 순서부터 볼까요? 자, 용강이 이제 움직이는 순서를 보면 용강은 ladle에서 tundish로 들어가죠. 그 다음에 노즐을 거쳐서 침지 노즐이라고 하죠. 침지 노즐. 물론 요 사이에도 역시 침지 노즐이 있겠죠. 노즐이 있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특히 tundish에서 요 침지 노즐을 거쳐서 그 다음에 주형으로 들어가죠. 이제 요게 이제 용강이 이렇게 이동하는 경로고, 그 다음에 연주 작업 순서를 보면 맨 처음에 ladle에서 용강을 받죠. 제강 공장에서 오는 제강 공장에서 온 용강을 ladle에서 받고, 그 다음에 bubbling을 계속 하고 있죠. bubbling 계속 하고, 그 다음에 주입탑 위에다 이제 딱 거칩니다. 그래서 거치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tundish로 들어가고 있죠. 바로 tundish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는 전 tundish 거쳐서 주형으로 들어가고 있죠. 주형으로 들어가면 주형에 냉각수 있고 윤활 뭐 윤활제 같은 거 넣고, 그 다음에 용강을 주입을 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음, tundish에 용강이 주입되면 그 다음에는 핀치 롤을 작동해서 아래로 잡아 빼야겠죠. 이때 주형은 상하 진동을 하고, 그래서 이때 전 주형에 의해서 이 차 냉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주편을 이제 인출을 하겠죠. 인출할 때 이제 더미 바를 통해서 인출을 하는 거죠. 더미 바를 통해서 주편을 인출하고 나면 더 어느 정도 나오면 더미 바 제거하고, 그 다음에 주편 절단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이 공정으로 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주조에 이런 작업하는 사이클 타임이라고 있습니다. 사이클 타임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사이클 타임이라는 얘기는 주조 시간하고 실제 요 주조하는 시간하고, 그 다음에 준비하는 시간, 준비하는 시간 같은 경우는 뭐 ladle에서 어 뭐 받는 시간 또는 뭐 윤활제 같은 거 집어넣는 시간, 그 다음에 뭐, 뭐 더미 바 같은 거 집어넣는 시간. 그러니까 실제 주, 주조하고는 관련 없는데 주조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장치, 작업 주, 그 장치 같은 거 준비하는 그런 시간. 그 다음에 대기 시간이 있습니다. 대기 시간. 예를 들어 장치는 다 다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ladle이 아직 용강에서 ladle이 안 왔다. 어. 그러면 그럴 때 이제 대기 시간이죠. 그래서 주조 시간, 준비 시간, 대기 시간 이거를 다 합쳐 갖고서는 한 타임 할 때를 사이클 타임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 여기에 아까 윤활제 같은 걸 투입한 거, 요거 아까 윤활제 채종유 쓴다고 했을 겁니다. 제이 장에서. 그래서 연속주조에서는 윤활제로는 이제 채종유를 가장 많이 쓰는 거죠. 이 윤활제가 바로 뭡니까? 주형하고 또 주형하고 주형과 주편이 달라붙는 걸 방지하는 역할도 하죠. 주편이 붙는 걸 또 방지한다. 이게 붙는 것 방지. 붙는 것도 방지하고 그 다음에 윤활제 역할을 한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주입 조건을 보면 주입의 전 각종 요인은 우선 설비 요인하고 조업적인 요인으로 나눌 수 있죠. 설비는 연주기의 형태 또는 기종 그런 거에 따라서 주입 조건이 달라질 거고, 그 다음에 주편의 크기, 형상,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편의 크기가 이렇게 이런 거냐, 아니면 이렇게 좀 작은 거냐, 아니면 형상도 이렇게 생긴 거냐, 아니면 뭐 이렇게 요거보다 작은 거냐. 그래서 이런 크기나 형상에 따라서 좀 달라지겁니다, 주입 조건이. 그 다음에 주형 진동 기구, 여기에 진동을 시키는데 oscillation을 한다겠죠. 이때 이 장치, 그 다음에 냉각 장치, 냉각 기구, 그 다음에 이제 인발하는 그 인발 장치, 이런 것 등에 따라서 주입 조건이 달라지는 거죠. 그 다음에 조업 요인은 전 기계하고는 관련이 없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온도 또는 뭐 주조 속도, 그 다음에 진동수 같은 거. 어, 여기서 아까 진동하는 장치는 설비 요인이고, 진동수나, 예, 진동 장치에서 나오는 진동수나 그런 거, 진동하는 폭 같은 경우는 이제 조업 요인이죠. 그 다음에 냉각수 뿌려주는 거, 냉각 기구가 아니라 냉각수죠. 그 다음에 윤활제 재질, 이런 것 등은 바로 이제 조업 요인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 먼저 이제 중요한 것이 그 주조 온도의 영향이죠. 주조 온도. 주조 온도가 너무 높으면은 breakout이라는 것이 좀 발생할 가능성이 많아요. 주지, 그래서 breakout이라는 말이 여기 있거든요. 주편의 일부가 파단되어서 내부 용광이 유출되는 현상인데, 이게 뭐냐면요, 좀 이런 겁니다. 음, 여기를 한번 찌우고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breakout은 아까 주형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쭉 나올 때 여기 이제 침지노즐에서 이렇게 쇳물이 이렇게 있으면 나올 때 이렇게 응고각이 이렇게 생긴다고 했을 겁니다. 응고각이 생기고 얘가 이렇게 쭉 이렇게 주편이 나가는데, 이때 여기서 부푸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에이, 롤러 apron으로 눌러주고 그 다음에 순행을 한다고 했을 겁니다. 순행을 하는데, 이것이 만약 여기에 이 온도가 너무 높다 그래요. 용광 온도가 너무 높으면 높은 상태에서 평상시 이런 냉각수를 뿌려주면 어떻게 돼요? 이 응고각의 길이가 이렇게 길어집니다. 이 길이가 길어지면 어떻게 돼요? 완전히 이 밑에까지 내려올 때는, 이때는 요, 요 롤러 apron 밑으로 내려올 때는요, 요, 여기가 완전 다 고체 상태여야 돼요. 근데 여기에 액체 상태가 남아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액체 상태 이렇게 길어지면요, 이 압력이 또 이쪽으로 이렇게 작용하죠. 이렇게 작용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데 이렇게 벌어지면서 이렇게 틈이 생겨요. 벌어지면서 틈이 생기거든요. 그럼 이 틈으로 용광이 쫙 뿜어져 나오는 거죠. 이런 거 보고 breakout이라고 합니다. Breakout.
이렇게 breakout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 breakout에 따른 손실이 있거든요. Breakout이 현상이 일어났다 그러면 설비 이거 작업 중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설비 작업에 따른 중지 작업에 따른 생산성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대기 시간도 길어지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거 다 처리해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용강 여기 있는, 그러면 용강은 어떻게 해야 돼요? 위에 있던 요, 요 이런 용강 용강 전부 다 별도로 비상으로 다른 데로 어, 비상 처리를 해야겠죠. 다른 데로 다 그 다른 쪽으로 가갖고서는 그냥 응고시켜 버려야 됩니다. 이제 그러니까 결국은 손실이 발생하는 거죠, 또. 그래서 이런 손실이 이렇게 일어나기 때문에 breakout은 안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breakout 주편의 일부가 파단돼서 내부 용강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원인은 첫 번째 이제 breakout 원, 원인은 온도가 높을 때입니다. 고온 주조할 때. 고온 주조할 때 이제 그래서 용강의 온도가 너무 높을 때, 그 다음에 속도하고 관련이 있어요. 속도는 breakout 발생할 때는 주조 속도가 빠를 때입니다. 주조 속도가 빠를 때. 속도가 빠를 때. 그러니까 이거를 잡아당기는 게 너무 빨리 잡아당기는 거 어떻게 돼요? 너무 빨리 잡아당기니까 얘가 굳기도 전에 이렇게 내려와 버리는 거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는 거. 그래서 주조 속도가 빠를 때. 그 다음에 또 냉각하고 관련이 있어요. 냉각, 냉각수가, 냉각수가 불량일 때. 냉, 냉각이 불량이죠. 냉각 불량. 냉각이 잘 안 될 때. 그러니까 냉각수가 적을 때죠. 냉각수가 적을 때 또는 불량일 때. 그럴 때는 어떻게 돼요? 냉각이 잘 안 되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이 응고각이요. 밑에까지 내려오는 거. 그래서, 그래서 이제 breakout이 발생한다. 그래서 요 breakout 발생하는 거, 요거 원인 세 가지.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블랙아웃, 블랙아웃 발생하는 원인 세 가지. 요거 원인 세 가지. 음, 고온, 고온 주조, 그 다음에 고속 주조, 그 다음에 냉각수, 냉각수 부족, 뭐 이런 것 등이죠. 냉각수 부족. 요렇게 이럴 때 이제 breakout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온, 저온 주조 같은 경우는, 저온 주조는 이제 용강의 온도가 너무 낮아요. 너무 낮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tundish에서 이렇게 이제 여기가 주형이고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때 용강의 온도가 낮으니까 냉각이 빨리 돼버려 갖고선요, 이만큼 응고각이 있어야 되는데 얘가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굳어버리니까 여기 있는 노즐이 어떻게 돼요? 노즐이 여기에 그냥 딱 굳어버리니까 더 이상의 주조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완전히 막아버린 거죠. 이 안에가 다 굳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바로 너무 저온 주조하면 음, 턴디, 어, tundish 노즐에 완전히 용각이 그냥 딱 달라붙어 갖고 더 이상 음, 응고, 어, 뭐요, 참, 어, 용광 유출이 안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주조 불능상에 빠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걸로 끝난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거 다 끝난 거죠. 그럼 이거 그냥 끝내고 이거 그냥 잡아 빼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전 노즐의 막힘의 원인이 있거든요. 막힘 원인은 막힘 원인 중에 아까 하나가 저온 주조였었죠. 그래서 주입 온도가 낮을 때, 그 다음에 또 뭐 개재물이나 또는 어, 석출물 같은 것이 있을 때, 이런 뭐 비금속 개재물 같은 것이 거기를 딱 막아버리면, 그러면 또 역시 주조 불능. 그 다음에 또 침지 노즐도 예열해야 되는데 침지 노즐을 예열을 안 해갖고서 이 침지 노즐의 온도가 낮아갖고 용광이 들어가다 말고 굳어버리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대부분 어, 초기에 막히는 현상이에요. 초기에 이렇게 막힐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주형 내, 전 여기 옆에를 보면 주형 내 구속에 의한 사고라고 있거든요. 주형 내 구속에 의한 사고였네. 이거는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이렇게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이제 breakout이 일어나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주형, 이제 주형의 일체 냉각이 잘못돼 갖고 여기가 예를 들어서 만약 이렇게 달라붙었다 그래요. 또는 여기에 윤, 윤활 같은 것이 잘 안 돼서 여기에 이렇게 달라붙었다 그래요. 주형 벽에 다, 달라붙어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렇게 달라붙었는데 이걸 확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다 뜯어지겠죠. 여기가 찢어지면서 이쪽으로 용광이 쫙 나오는 겁니다. 이런 것이 이제 주형 바로 아래서, 주형 바로 아래서 그 일어나는 구속성 breakout이 있거든요. 이거는 용광의, 용광이 주형에 부착돼, 부착됐을 때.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뭐를 한다겠죠? Oscillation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oscillation을 하는 거죠. Oscillation. 그래서 oscillation 하야 이런 현상이 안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설비 내에서 응고 불균일로 인해서 또 응고가 뭐 예를 들어서 어 제대로 안 돼 갖고서는 이제 일어나는 것이 이제 그 일반 breakout이죠. 그래서 이제 뭐 이럴 때 이제 냉각하고 관련 있는 거죠, 냉각. 자, 그 다음 페이지로 가볼까요? 그 다음 페이지에. 자, 주형 진동 목적. 아까 그 얘기했었지. 그래서 주형 내 구속에 의한 사고를 방지하고, 그러면서 이것이 이제 바로 사고 방지가 바로 어, breakout 방지죠. Breakout 방지. Breakout 방지. 아웃 방지 효과가 있다. 이제 방지하고, 그 다음에 그럼으로 해서 안정된 조, 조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 주형을 계속 진동하는데, 이, 이때 이제 뭐 진동 파형 같은 경우는 진동 타형이 아니라 파형입니다. 진동 파형.
진동 파형은 사인파를 사용합니다. 사인파. 그러니까 사인파란 얘기는 일정하게 간다는 얘기죠. 사이, 사인 곡선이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일정하게, 일, 이제 일정한 요 진폭과 일정한 높이로, 일정한 요 진폭과 일정한 높이로 계속 가는 게 이게 이제 사인파죠. 이런 형태로 이렇게 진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인 커브 형태, 타형이 아니라 파형. 타형, 파형이죠. 파형. 진동파 형태가 사인파를 사용한다. 이때 이제 진폭은 가, 가급적이면 진폭, 요 진폭은 가급적 작게 하고, 그 다음에 사이클 수는 많이. 진폭이 작다는 얘기는요, 이렇게 된 겁니다. 진폭이 작다는 얘기는 요거라는 얘기예요. 요렇게. 요것과 요거, 요거 사이가 이렇게 작은 겁니다. 이렇게 작은 거. 이렇게 작은 거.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이 사이클 수가, 이거 같은 경우는 일정 수에, 이거 빨간 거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세 번 오는데, 파란 거는 하나, 둘, 셋, 네 번 왔죠. 그러면 사이클 수가 큰 거죠. 그래서 진폭은 작고 사이클 수는 크게 하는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주형 냉각. 음, 주형 냉각은, 자, 주형 냉각은 아까 일 차 냉각하고 이 차 냉각이 있었다겠죠. 그래서 일 차 냉각은 주형에 주입된 용광이 이제 주형에 의해서 주형을 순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주형을 순행을 하고 있으니까 순행의 주형한데 주형을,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물이 주형을 거쳐서 그 다음에 그 주형이 다시 용광을 응고시키는 거기 때문에 물하고 주형하고는, 아, 참, 주편하고는 닿질 않지요. 그러니까 간접, 간접 냉각입니다. 간접 응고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주형 외측에서 냉각수를 공급해서, 어, 동판에 의해서, 그래서 그, 그 주형판에 의해서 간접 응고되는 거다. 그래서 주형 내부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주형 이렇게 있다 그러면 얘가 주형이라 그래요. 주형의 단면적이라 보면 여기에 용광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이제 계속 주편이 내려간다고 치면은 내려간다고 치면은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가 생겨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래서 표, 표면부에 이렇게 응고가 생겨 있거든요. 그래서 표면부 응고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은 이런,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요 표면부 요 부분을 표면부 이렇게 응고가 돼 있는 요 부분을 요걸 보고 응고쉘 그렇게 표현합니다. 응고셀, 어, 응고쉘 그렇게 표현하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는, 요 안쪽으로는 어떻게 됐어요? 안쪽으로는 요 안쪽으로는, 안쪽으로는 여기는 응고가 안 돼 있는 미응고 용강이 있는 거죠. 미응고 용강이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표층에는 응고쉘, 그 다음에 내부는 미응고 용강이 있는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 밑, 밑으로 내려오면, 주편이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서 롤러 apron 사이에서 이렇게 물을 뿌려준다고 했을 겁니다. 물을 뿌려줘서 이 물이 어떻게 돼요? 주편에 직접 닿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주형에서 응고된 주편 쉘이 응고, 주형을 빠져나와서 요 설비, 요, 여기 와서 응고가 진행되는데 이때 어떻게 그러는 거죠? 스프레이 노즐로 물을 직접 뿌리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이제 직접 냉각이라는 거죠. 그때 이제 이 뭐 냉각 수량에 따라서 이제 뭐 응고 속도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냉각 수량, 뭐 보통 이제 비수량이란 말이 있습니다. 비수량 하면은, 비수량 하면 주편을 냉각하기, 어, 아, 연주하는데 뿌려지는, 전체적으로 뿌려지는 냉각수의 양을 말합니다. 그게 이제 비수량이거든요. 그러니까 주편 톤당 뿌려지는 냉각수량이에요. 주편, 주편, 주편량당 뿌려지는 냉각수량. 이걸 보고 비수량이라거든요. 바로 이 비수량에 따라서, 비수량을 보통 영 점 오에서 이 점 영 하는데 이 비수량에 따라서, 어, 냉각 속도가 달라진다는 거죠. 이때 사용하는 보통 뭐 냉각수는 뭐 연수라는 거 있습니다. 연수, 연수를 쓰고 그, 그 다음에 이제 이 물에 의해서 또 이제 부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방식제를 첨가하거든요. 그래서 인산염이라는 걸 첨가해서 이렇게 이제 방식을 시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하다 보니까 뭐가 있, 있었죠? 일 차 냉각, 이 차 냉각 했었죠. 그래서 일 차 냉각을 이제 간접 냉각, 몰드, 몰드가 냉각이죠. 주형에 의한 냉각, 몰드에 의한 냉각. 그 다음에 이 차 냉각, 직접 냉각, 살수에 의한 냉각, 이제 물을 뿌려서 의한 냉각. 자, 삼 차 냉각이 있습니다. 삼 차 냉각은 기계 냉각이에요. 얘는 밑, 밑으로 내려오다 보면 또 어떻게 돼요? 밑으로 내려오다 보면 여기서 핀치 롤하고 이렇게 접하고 있죠. 핀치 롤에 의해서 이렇게 냉각되는 거죠. 그런 게 이제 삼 차 냉각, 기계 냉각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주편 응고 길이가 있죠. 주편 응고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말하는 겁니다. 요 길이. 요 길이. 그래서 주편 내 용강 표면으로부터 주편 내부, 내부가 완전히 응고될 때까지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완전히 응고된 여기까지 길이. 이게 이제 주편 응고 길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또 meniscus 부라고 있어요. Meniscus는요, 여기를 말합니다. 요 처음에 응고가 시작되는 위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 냉각대에서 응고가 시작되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어느 지점, 요 지점부터 시작되느냐 아니면 요 지점부터 시작되느냐, 그죠? 그래서 음, 그것이 전 요 어느 지점부터 시작되는가, 요 시작되는 위치, 여기를 보고 meniscus부, 여기는 meniscus부 위치를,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전 주편 응고 길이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아까 여기 주형에서 뭐 윤활제 같은 것이 좀 부족할 때 또는 진동 같은 것이 잘 안 될 때 주형하고 요 주편하고 달라붙는 현상이 일어난다 했죠. 그런 거 보고 sticking 그렇게 표현합니다. Sticking. 그래서 주형과 주편 사이가 구속돼서 달라붙는 현상, 그런 걸 보고 sticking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저는 bulging이라는 얘기는, bulging이, bulging이 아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 용강이 이렇게 내면서 이 압력에 의해서 이렇게 압력이 옆으로 이렇게 작용하기 때문에 이것이 이렇게 이렇게 부푼다겠죠. 그래서 이런 건 좀 부푸는 걸 보고, 그래서 철정압 중력에 의해서 이거에서 미용강이 이것이 이제 이렇게 부풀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bulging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균열이 발생하는 거죠. 이 균열이 발생하고, 균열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이 균열 사이로 균열이 발생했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 사이로 쇳물이 흘러나오면 이게 breakout이죠. 그래서 이런 이제 bulging의 원인은 전 결국은 breakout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고온 주조 또는 고속 주조 했을 때 발생하는 것이 bulging이다 겁니다. 여기에 이제 고속 주조 시에 발생하는 현상 있거든요. 그래서 고속 주조 너무 빨리 냉각을 하다, 어, 빨리 주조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tundish나 또는 뭐 주형 내에서 개재물 같은 것이 혹시 있을 때 이것이 제거될 시간을 줘야 되는데 시간이 부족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개재물 혼입이 이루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응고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응고 쉘, 응고층이 얇아집니다. 아까 요 응고 쉘 요것이 얇아져요. 얇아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하는, 나오는 도중에 bulging과 breakout이 발생할 수 있죠. Bulging과 breakout이 발생하죠. 그 다음에 또, 전, 중심부 편석 같은 것이 또 심해요. 중심부 편석이 심하게 되는 것이, 이런 것이 이제, 그러면 중심부 쪽에 이쪽으로만 편석이 쫙 몰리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압연할 때 이 편석이 쭉 있다가 이 편석에 의해서 편석이 쭉 일렬로 모이면은 하나의 결함이 되거든요. 그런 결함을 보고 보통 저런 거라 하죠. 뭐예요? 이게 뭐죠? 음, 아, 뭐, 하여간 뭐 어떤 그런 결함이 있는데요. 이렇게 주, 어, 주편이 어, 가운데 내부 어, 편석에 의해 갖고 쫙 갈라지는 게 있습니다. 그런, 어, 그래서 그런 이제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중심 편석. 아, ghost line, ghost line. 어, 편석이 중심부에 쭉 모여 있어갖고 이, 이, 이 편석 때문에 그 갈라지는 현상, 이제 그런 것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주편이 다 나오면 그거를 이제 주편 표면을 어느 정도 다시 또 싹 다듬어주는 것이 있거든요. 그런 거 뭐 scapping이라 그래요. Scapping 이제 열간 scapping과 냉간 scapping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간 scapping 같은 경우는 열간 뜨거운 상태에서 하는 거고, 냉간 scapping 같은 경우는 차가운 상태에서 해요. 차가운 상태에서. 그래서 주로 이제 열간 scapping을 합니다. 열간 scapping을 하는데, 이런 건 전 주로 이제 압연에서는 요 문제가, 요런 문제가 좀 중요하게 나옵니다. 대부분 열간 scapping을 한다겠죠. 열간 scapping. 열간 스핑, scapping 한다는 얘기는요. 열간으로 하는 거는 얘는 열간 scapping은 하는 연료는 보통 우리 이제 그 엘피지라든지 뭐 이런 것 등을 엘엔지라든지 또는 뭐 저 뭐 산소 아세틸렌 가스 이런 거를 이용해 갖고 아, 요 왜 torch cutting machine처럼 요런 거를 이용해서 음, 주편 표면만, 어, 주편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렇게 있으면 요 표면만 이런 걸로 싹 가열해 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싹 깎여 나가는 거죠. 용삭된다 그래요. 용삭. 그래서 열간 scapping을 용삭이라고 그러네요. 용삭. 표면만 살짝 녹여서 이렇게 제거하는 거. 그런 것이 열간 scapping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간 scapping을 하면 이것이 뜨거운 상태에서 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를 적게 쓰고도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속도도 빠르고, 그 다음에 용삭 깊이 같은 거, 어, 뭐 조절도 자유롭고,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압연에서는 이런 문제가 좀 중요하게 나온다는 거죠. 자, 연속 주조할 때 나오는 제품은, 제품은 당연히 뭐 billet 또는 슬래브 그런 것 등이죠. Bloom 그런 것 등이고, 그 다음에 주로 전 사용하는 주조 강종은 kiln강이나 semi-kiln강입니다. 그래서 거의 다 어떻게 돼요? 탈산을 많이 해갖고 오는 거죠. 림드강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전 림드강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림드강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안에 기포가 있는데 기포가 그냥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응, 그냥 응고 속도가 빨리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Reaming action이 일어나지 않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표면에 기포가 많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기포가 많이 발, 이제 표면에 기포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왜냐면요, 갑자기 응고돼 버리니까는, 어, 림드강은 요 reaming action 현상에 의해서 천천히 응고가 천천히 돼서, 어, 쭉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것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각종 있던 가스가 갑자기 일순간에 확 빠져나가면서 표면 쪽으로 다 빠져나가다 보니까 표면에 기포 같은 것이 많이 발생합니다. 무지하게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이런 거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 그래서 kiln강이나 semi-kiln강을 사용한다.
그 다음에 주편의 주조조직 형태 보면 이거는 뭐 조직 형태, 표면부는 칠정이죠. 왜냐하면 급냉이 됐고, 그 다음에 중심부 같은 경우는 등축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저런 형태가 없죠. 주상정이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게 폭이 이렇게 주형에서 이렇게 내려간다 그래요. 그럼 여기를 냉각을 순행을 계속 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음? 칠정이 상당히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서는 액체 상태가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여기가 굳어버린 거 어떻게 돼요? 이쪽이 굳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전 요 표면부는 칠정이 있고, 여기는 그래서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칠정, 칠정이고, 그 다음에 요, 요쪽 부분은 중앙부에는 등축정만 이렇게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내부 쪽으로 갈수록 어, 어, 수지상정이 나온다. 자, 그러면 전 이런 연속 주조 했을 때 장점이 뭐냐, 이게. 장점은 보면 표면이, 주조 표면이 매끄럽다. 그 다음에 단면 모양이나 치수가 계속해서 똑같이 나오는 거죠. 일정 치수, 일정 모양이 나온다. 그 다음에 분개 과정을 거치질 않죠. 그리고 이제 분개한 거보다 음, 표면 손질 같은 걸 할 필요가 없지요. 이제 이렇게 이제 매끄러운 이유가 뭐냐면, 음, 예를 들어 그 주형에, 주형 따라서 내벽을 따라서 응고하고 있고, 거기에 또 뭐가 있어요? 또 뭐, 음, 어, 윤활제 같은 걸 뿌렸기 때문에 이건 이게 이제 표면이 매끄럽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특수 연속 주조기라고 있는데 이거는 한번 참고로 한번 봐주세요. 특수 연속, 뭐 H형강 같은 경우, H형강도 그러니까 H빔이라든지 I빔 같은 것도 어, 요, 이 연속 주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제 근데 이거는 전 단면 형상이 좀, 어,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부풀링에 이걸 좀 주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회전 연속 주조기라고 있어요. 이런 건 전, 어, 강관 같은 거 만들 때, 강, 어, 이럴 때 하는 거고, 어, 그래서 이건 전 원심주, 원심주조를 하면서 연속 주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연속 주조하고는 좀 틀려요. 그래서 회전 연속 주조는 이런 통, 통일을 이걸 이렇게 돌리면서 여기다 쇳물을 보면 여기다 돌리면서 어떻게 돼요? 돌리면 원심력에 의해서 이렇게 고속으로 돌리면 원심력에 의해서 쇳물이 이렇게 탁 요, 이런, 이런 통, 요 바깥쪽으로만 다 됐죠. 그러면서 이쪽으로 쭉 이걸 잡아 빼면은 연달아서 쭉 하면 연달아서 나올 때는 응고돼서 싹 나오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아까 수평 연속 주조기 있었죠. 그래서 이거는 전, 어, 뭐, 설비 높이를 최소로 할 수 있죠. 그리고 전, 어, 품질이 좋은 강편을 얻을, 얻을 수 있는데, 주, 근데 주로 알루미늄 같은 데서 많이 쓰입니다. 알루미늄 같은 경우.
자, 개념 잡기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한 두어 개 보겠습니다. 연속주조에서 일 차 냉각이 되고 있는 거죠. 일 차 냉각은 몰드, 주형에 의한 냉각이죠. 그래서 몰드 사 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일 차 냉각, 간접 냉각, 이 차 냉각, 직접 냉각, 삼 차 냉각, 기계 냉각 그러면 되죠. 그래서 일 차 냉각은 간접 냉각, 몰드에 의한 냉각, 이 차 냉각, 직접 냉각, 살수에 의한 냉각, 삼 차 냉각, 기계 냉각, 기계 접촉에 의한 냉각, 핀치 롤 등의 기계 접촉에 의한 냉각이죠. 그 다음에 연, 연속주조 설비의 기본적인 배열 순서. 맨 처음에 ladle이 있고, 그 다음에 tundish가 있고, 주형이 있고, 그렇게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ladle, tundish, 주형 그렇게 하니까 tundish 다음에 주형이 들어갔으니까 일 번 아니면 이 번이네요. 그 다음에 주형 다음에는 전 예, 여기가 주형이 일 차 냉각이고, 그 다음에 이 차 냉각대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스프레이 냉각하고, 그 다음에 핀치 롤 거쳐서 절단, 티씨엠이 맨 마지막이죠. 그러니까 일 번이 되겠네요. 이런 순서로 이렇게. 그래서 그 주조 설비 순서가 ladle, tundish, 주형, 이 차 냉각, 스프레이, 그 다음에 핀치 롤, 그 다음에 티씨엠. 요 설비의 순서도 한번 잘 봐주세요. 그래서 ladle, tundish, 주형, 이 차 냉각, 수냉 스프레이 또는 요, 음, 요거 보고 roller apron 그렇게 표현하죠. 그 다음에 핀치 롤, 그 다음에 티씨엠.